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모어 원 문제 한번 풀을게요. 자, 그림과 같은 평면 응력 상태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여라. 1번 면내 주응력과 그 작용면의 방향, 2번 면내 최대 전단 응력과 그 작용면의 방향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줄게. 지금부터 아주 끝내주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자. 자, 여러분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특별하게 시그마 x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100이어야 되겠지. 시그마 y가 0이다. 근데 타우 xy가 플러스 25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시그마 average 평균 응력은 바로 2분의 시그마 x 플러스 시그마 y. 평균 수직 응력이니까 마이너스 50. 그 다음에는 바로 타우 max 면내 최대 전단 응력은 바로 반지름과 같을 것이고요. 루트 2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시그마 y의 제곱 플러스 타우 xy의 제곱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계산 한번 해버린다. 자, 시그마 x의 마이너스 100, 시그마 y의 0, 타우 xy의 25를 넣어. 그러면은 분명히 25 루트 5 메가파스칼이고요. 자, 55.9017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오게 된다. 알겠지? 자, 시그마 average도 뭐 통일성을 위해서 메가파스칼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알겠나, 뭔 말인지? 그럼 면내주응력 갖다 구할 수가 있겠지. 면내주응력, 다른 말로 시그마 1이다라고 한 친구는 바로 시그마 average에서 반지름을 더하면 되겠지. 이거 이해됐나? 그러면은 5.9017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시그마 2는 바로 시그마 average에서 반지름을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얼마 될까? 바로 마이너스 105.9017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와야 되지. 맞나 아이가? 이거 쉽게 풀려? 나 쉽게 풀린다 생각한다? 자, 그럼 그 작용면의 방향을 갖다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은 모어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쓸 필요 없이 난 모어 원 가지고 다 풀 거다. 알겠지? 선 그리기 전에 원부터 그리자. 요렇게. 원부터 그리고 푸는 기라고. 자, 그 다음에는 요렇게 선 하나 그어주고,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중심이 마이너스 50이지. 마이너스 50이기 때문에 중심 마이너스 50 요렇게 하나 그려준다. 자, 그리고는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기가 다른 말로 시그마 1, 여기가 다른 말로 뭐예요? 시그마 2가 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해야 돼? 바로바로 한 여쯤에 Y축이 있겠지. 알겠나 뭔 말인지? 이제 게임 끝났어. 자, 보시면은 시그마 x가 마이너스 100이래. 시그마 타우. 그럼 시그마 x가 마이너스 100이니까 한 여때쯤에 놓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시그마 x 마이너스 100이겠지. 그럼 타우 xy가 25니까 바로 여쯤에 있을 거야, 얘가. 그랬었을 때 여기가 다른 말로 뭐예요? 시그마 x, 타우 xy가 된다. 다른 말로 기준 A가 된 거로 기준 A. 자, 기준 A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어주면 끝나겠지. 선을 이따위로 그어준다. 자, 근데 여러분들 또 봐야 되는 게 여기 직각이잖아, 직각. 자, 시그마 x 얼마죠? 연마는 마이너스 100이라는 값을 지니고 타우 xy 얼마죠? 연마 25라는 값을 지닌다. 그러면은 얘 길이 50이야. 연마 길이 25야. 알겠지? 그럼 게임 끝났다. 자, 그 다음에는 그 작용면의 방향 세타 P1, 세타 P2 갖다 구하라라고 하는데, 자, 어떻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 작용면의 방향은 바로 이 중심으로부터 여선과 이 주축이 이루는 각 가지고 따진 거야. 이 기준 A, 이 파란색 이 칠한 선에 대해서. 그걸 어떻게 계산합니까? 바로 이렇게 계산한다. 자, 여가 2세타 예 P2라고 잡는다. 그럼 연마는 반시계 방향 2세타 P1이라고 잡는다. 이러면 끝났어. 자, 2세타 P2의 크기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보시면은 2세타 P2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아크 탄젠트 50분의 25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러면 세타 P2라고 하는 녀석은 어떻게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세타 P2. 뭐 별거 없지 않냐? 별거 없죠? 바로 13.2825도가 나와. 근데 연마는 다른 말로 CW 시계 방향이라 됐지. 시계 방향. 이거 이해돼? 시계 방향. 난 이해한 거라 본다. 왜 시계 방향이잖아.
시계 방향이죠. 자, 그 다음에는 또 얘는 시계 방향으로 일단 표현을 이렇게 안 하지. 그렇기 때문에 세타 P2는 부호를 고려해서 마이너스 13.2825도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그렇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뭐야? 이제 2세타 P1 한번 구해보자. 자, 2세타 P1 다른 말로 뭐야? 평각에서 2세타 P2의 크기를 빼면 되겠지. 그래서 2세타 P1 플러스 크기 2세타 P2 했었을 때 절대값 씌웠을 때 그게 180도가 되면 될 거 아니야. 자, 180도는 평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 크기 그러면은 연마 크기를 더해서 바로 180도가 되면 될 거 아니야. 기하학적으로. 이거 이해됐나? 자, 그러면은 세타 P2의 13.2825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럼 세타 P1은 얼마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야? 76.7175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겠지. 얘는 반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를 내놓으면 됩니다. 자, 따라서 세타 P1이라고 하는 녀석은 분명히 얼마 돼야 돼요? 76.7175도가 돼야 될 것이고, 자, 그럼 세타 P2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마이너스 13.2825도라고 잡으면 된다고 하는 거야. 여기에 면내 주응력과 그 작용면의 방향이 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이해제. 자, 다음 2번 면내 최대전단 응력과 그 작용면의 방향을 한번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우선 역을 복사를 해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너 요렇게 됐지? 그럼 이제 시작이다. 자, 면내 최대전단 응력이래. 타우 max in plane, 면내 최대전단 응력은 다른 말로 반지름과 같죠? 우리가 반지름 얼마로 같다고 했지? 25 루트 5 메가파스칼 이렇게 입력했다. 그러면은 55.9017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는 또 이제부터 잔꾀를 한번 부려줄게. 자, 세타 P2가 아까 얼마라고 했죠? 세타 P2. 자, 연마는 마이너스 2825도라고 했지. 다른 말로 13.2825도인데 바로 시계 방향 CW라는 거 아니야. CW. 그러면은 연마 없어져. 일단은 지우고 새로 짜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중심이 마이너스 50이다라고 가지는 거 아니야. 이 중심이 마이너스 50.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아름답게 바로 이렇게 선을 그었다. 이렇게 선을 갖다 그었을 때 그러면은 이때 최대 전단 응력 방향은 어느 방향이라고 잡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최대 전단 응력 방향은 아름답게 바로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하나, 연마, 2, 세타, S 어느 방향이라고 놓을 수 있겠어? 바로 원 방향이야. 2세타 S1. 그 다음에는 이 방향은 바로 2 세타 S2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맞아? 맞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각도를 얼마라고 했죠? 여각도. 여각도 얼만데? 13.2825 두 배 한 거 아니야. 맞나, 아이가? 두 배에서 26.565도 아이가. 565도. 이해했나? 나 이해했다. 그럼 이제 게임 끝났다. 자, 2세타 S1 어떻게 했다고 하죠? 자, 2세타 S1이란 친구는 자, 이 각도가 얼마지? 90도잖아, 90도. 근데 90도만큼 갔는데 26.565도 빼면 되겠지. 그래서 90도 마이너스 26.565도를 해주면 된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세타 S1 얼만데? 세타 S1. 세타 S1은 플러스 31.775도가 돼야지. 자, 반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플러스 값 가진다. 자, 다음 2세타 S2 한번 볼까요? 2세타 S2. 자, 연마는 크기만으로 계산하자. 크기만으로. 자, 기하학적으로 본다. 자, 이 각도가 얼마지? 90도잖아. 90도. 90도 플러스 26.565도가 돼야 되겠지. 근데 연마 세타 S2가 아, 여친구 58.2825다라고 쓰지? 그럼 이거 틀린다. 아니, 왜 틀렸는데요? 방향을 고려 안 했잖아. 이 파란색 선, 이 기준 A선을 기준으로 바로 시계 방향으로 돌지 반시계 방향으로 돌지 그걸 파악해야 된다고. 자, 근데 이 세타 S2 방향이 바로 시계 방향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세타 S2는 시계 방향인 걸 고려해서 마이너스 붙여버리고 58.2825도라고 써줘야지 뭐 맞다 이겁니다. 이거 얘네 쉽나 이거? 할만하다? 뭐 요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이거 좀 얼탱이가 없는 그 뭐지? 얼탱이가 좀 없는 좀 예시가 하나 있는데요. 사실 예시라고 하기보다는 좀 망나니스럽지. 여기서 세타 S1과 세타 S2는 90도 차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세타 S2 equal 세타 S1 플러스 90으로 푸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이 답이 얘가 아니라 세타 S2는 얼마가 나옵니까? 121.7175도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사실 얘도 답이 돼. 얘도 답이 돼. 얘도 답이 되고. 그래서 모어 원 이게 참 얼탱이 없는 뭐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얼탱이 없는 문제. 난 그래서 이 모어 원이 굉장히 싫다. 자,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고, 얘도 답이 될 수 있으나 여친구도 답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친구도 답이 될 수 있다. 참 얼탱이 없지. 최대 전단 응력 방향 그 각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난 그래서 여러 문제가 굉장히 싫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알겠나? 자, 근데 이걸 또 다시 생각해 보면은 이게 2세타 S2잖아. 사실 요 방향으로 간 게 아니라, 요 방향으로 간 게 아니라 이 핑크색 방향으로 간 거라면은 121.7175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겠지. 다른 말로 이 방향에 따라서 각이 나뉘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